사랑하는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캉캉입니다. 자, 제가 어제 올렸던 덱의 완성본을 드디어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이 두억신이랑 멧돼지만 있으면 이제 끝나요. 버프 다 걸었거든요, 걸수 있는 거. 아, 힘들었다 진짜. 와, 분쇄의 손. 야, 마지막 장인가 본데? 이렇게 하고 상대방이 도발 하나만 없으면 끝납니다. 와, 30장 다 뽑았어요. 도발만 나오지 마라 진짜. 와, 여러분 성공했습니다. 와, 보세요. 슈퍼 브롬리 멧돼지입니다. 계산상 딱 30댐. 구경하시죠. 오, 점점 강해지잖아. 강해진다고. 강해진다고. 강해졌다고. 미쳤다. 이 덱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